예.
그러면 어, 코스피 일단 이천오백 어, 단숨에 넘었다.
예. 음.
다음 갈 수 있는 선은 이제 어느 정도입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목표치를 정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죠.
열려 있어서.
열렸으니까.
어.
그렇죠. 예컨대 뭐 우리가 과거에 근데 이천까지 갔다가 왔다.
음.
그러면은 일단 퍼스트 타겟은 예컨대 이천까지 갔다가 내려와서 천팔백 점 와 있다.
음.
그러면 이제 이번에 아마 타겟은 지난번 전고점이었던 천팔백까지는 갈 것이고, 그 다음에 넘어가고 나면은 뭐 어떻게 할 거다라는 시나리오가 써지는데, 지금은 이제 그야말로 소위 한자식으로 쓴다면 전인미답 아니겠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아직 근데 전고점 이천육백은 못 갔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현재로 봐서는 뭐 일단 이천오백까지 간 상태에서 열려 있으니까 전고점 이천육백, 그 다음부터는 뭐 위로 밀렸다. 구체적으로 뭐 삼천이다, 삼천오백이다 하고 말하는 것 자체가 아직은 뭐 의미 없는 이야기 같고요.
음.
그냥 현재로 봐서는 분위기가 이제 그동안에 팔월 달부터 시작되었던 그런 조정장에서 이제 벗어났고 이제 막 새로운 상승 파동이 이제 출발되었다고 보여지는 거니까 벌써부터 목표를 얼마로 잡고 뭐 얼마까지 갈 테니까 거기서부터는 다시 꺾일 테니까 갖고 있는 주식을 팔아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성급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열려 있으니까 가는 데까지 가는 거고요.
네.
지금으로, 지금부터는 이제 그야말로 제가 종종 하는 말이 뭐 주식한테 이제 물어봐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성급하게 뭐 이천육백까지 갈 거다 또는 이천육백칠십팔 점 오공까지 갈 거다 라고 말하는 것은 의미가 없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도요. 어쨌든 간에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천, 예, 전고점이죠.
예. 음, 전고점이죠. 예. 그렇죠.
차트 시키셨나요?
차트, 예, 차트 꼈습니다.
네. 네네.
예. 음.
전고점이 이제 이천십팔 년 이월에 이천육백칠, 요건 장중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 어쨌든 이천육백.
그 장중에 갔었죠. 그렇죠. 여기까지 갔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이천육백 간다고 얘기할 때 되겠어 얘기했는데 지금 이천오백사십이니까 음.
예.
불과 뭐 사십 포인트면 이 기세면 사실 한 이틀만 올라도 터치할 수 있다.
그렇죠. 뭐 금방이죠. 그죠? 예. 그렇죠. 예.
일단은 이천육백이 이제 고점이고 그, 어, 앞으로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뭐 열려 있다.
음. 예. 그렇죠. 열려 있다.
예, 예.
그렇죠. 자, 이, 어, 잠깐 우리 그 스캔에서 차트를 본다면요.
네네. 예.
예, 나와 있는데 이게 주봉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일봉을 볼 수도 있고 주봉을 볼 수 있으면은, 예컨대 주봉으로 봐서 좀 롱텀으로 이야기해 본다면, 어, 이제 일목균형표 구름 밑에서 이제 구-, 통상 가장 쉽게 이야기하기로 구름 아래쪽에 있으면 하락세, 구름 위쪽에 있으면 상승세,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 그동안에 내내 구름 아래쪽에서 헤매던 주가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급, 급, 그야말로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이제 힘을 내세우고 구름 넘어갔다가 약간 좀 좀 눌림목을 거치고 지금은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추세이다 보니까 구름 위쪽으로 완전히 붕 뚫렸으니 그야말로 대명천지 이제 태양을 향해서 날아가고 있는 이런 상태이다 보니까 위쪽으로 그다지 뚜렷한 고점이 잘 안 보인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음. 네. 그거는 뭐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요.
예, 예, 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우리가 좀, 어, 위로 뚫려 있으니까 뭐 이천육백 뚫으면 삼천도 갈 수 있고 예를 들면 그러면 사천, 오천도 갈 수 있다는 얘기냐.
예, 음, 예,
그러니까 계략적인 좀 뭐 이 정량, 정성적으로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예, 음, 예, 음,
정량적으로 보더라도 예를 들면 뭐 이익이라든지 이종 저점에서 올라오면 대략 뭐 옛날 뭐 엘리어트 파동 이런 것도 있고, 어, 뭐 그렇게 생각, 예, 그렇게 생각해서 좀 설정할 수 있는 이천육백을 넘어가면 설정할 수 있는 지수대가 좀 있습니까?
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육일팔 배, 예, 예. 예, 음. 어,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의하면은 일 점 육일팔 배, 이 점 육일팔 배, 영 점 삼팔이, 영 점 육일팔, 이 점 육일팔 이런 등등의 이제 피보나치 비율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사실은 그 피보나치 비율은 어떻게 본다면 이제 조정 장세에서는 피보나치 비율이 그럴싸하게 받아 들어가요.
음. 네.
근데 상승 장세에 있어 가지고 목표치를 특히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충격 파동인데, 충격 파동에 있어 가지고 충격 파동의 목표치를 예컨대 일 점 육일팔 배, 이 점 육일팔 배를 곱해 가지고 상승폭에 일 점 육일팔 배 곱해서 예컨대 뭐 이천칠백팔십팔 점 오이가 나온다 라고 하는 것은 어, 별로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죠.
음. 음. 별로? 예, 예, 네, 네, 네.
왜냐하면 상승 파동에서 충격 파동의 꼭지를 잡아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음.
예컨대 엘리어트 선생이 만약에 살아계신다 할지라도 제가 선생한테 지금 요번 상승세가 이천육백 넘었는데 어디까지 갈까요?
음. 음. 음.
라고 했다면 그 양반도 틀림없이 위에 열려 있으니까 예, 주식 주가한테 물어봐라 라고 이야기하겠지.
네. 주식에게 물어봐. 지금. 네.
그걸 갖다가 일 점 육일팔 배, 이 점 육일팔 배 곱해가지고 계산해서 얼마까지 갈 거다 하고 말하기는 서로가 어렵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아, 그러네요.
예.
예, 오늘 김준근 대표님 만나 뵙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우리 또 김준근 대표님의 팬들이 오셔가지고, 예, 참지혜님은 김준근 대표님 오늘 젊어 보이신다고.
아, <laughs> 예.
음, 오늘 젊으신데 뭐, 네, 김-, 김준근 대표, 뭐 기술적 분석 책 보신 분들은 우리 김 대표님 책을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자, 오늘 그러면 이제 저자 직강으로 장을 어떻게 보시는지.
예. 예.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내년에 이익이 얼마일 거니까 우리가 거기에 피이알을 몇 배 주면 얼마 갈 수 있다.
예.
이런 건 목표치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예컨대 그, 그 multiple이 문제인데, 근데 multiple을 열 배로 하느냐, 열한 배로 하느냐, 열두 배로 하느냐에 따라서 목표가 계속 바뀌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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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쨌든 간에, 뭐 열 배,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러면 계산해가지고 이천육백에서 일 점 육일팔 배 곱해가지고 삼천삼백이십팔 나온다, 예를 들어서.
음, 예.
하고 계산을 하-, 해도 손 쳐요.
네.
그게 so what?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냐고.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팔 때 있어가지고 목표가 삼천삼백이십팔이 되든 이천칠백육십오가 되든 그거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음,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아, 그러네요.
간단한 게 현 상태에서 주가가 오를 거냐 떨어질 거냐 어떻게 될 거냐 그거지.
낼 거냐. 어떻게 대응할 거냐.
예컨대 우리가 이천칠백, 예컨대 우리가 목표를 세워가지고 어 뭐 이천육백오십팔까지 갈 거다.
음. 음.
그럼 예를 들어 그 다음날
그, 그때까지 넉넉고 그 지수 때까지 무조건 기다릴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지.
아무도 안 할 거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if 만약에 그때 가서 이천육백오십팔에 왔다 이거예요.
음. 음.
그럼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그럼 팔 거냐?
팔 거냐.
어.
그럼 그때 가서 또 봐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목표치를 미리 더구나 목표치를 정한 것 자체도 어려운 데다가 목표치를 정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이시니 그런 목표치를 정해, 정하기보다는 당장 앞으로 주가가 내일 당장 어떻게 될 거냐, 모레 어떻게 될 거냐를 따져보는 것이 먼저 급선무가 아니겠느냐 하는 이야기죠.
예. 음. 그렇죠.
예.
기술적 분석이라는 게 또 시장의 그 에너지의 방향이나 이런 걸 보는 거니까 코스피는 좋습니다.
그렇죠. 예.
어쨌든 위로 상당히 그 열린 국면으로, 어, 지금으로는 이제 구름대 위로 좋게 보는 거고, 코스닥은 코스피에 비하면 지금 조금 눌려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약간 조금 버벅거리는 듯한 그런 모습이죠.
네.
그죠? 예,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건 달러에 들어오는 환율이고요.
네네. 네.
아이고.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어쨌든 이제 또 대형주 쪽으로, 그죠? 외국인이 들어오고 이렇게 가면서 그동안 오래 강했던 코스닥이 이제 주춤거리는데, 코스닥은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잠깐 잡았는데 전고점 아까 구백 포인트죠?
그 대형, 예, 그렇죠. 예. 음.
못 들었거든요. 예, 예, 예.
못 들었죠, 아직. 그렇죠. 예. 음. 지금 뭐 일목, 일간 차트이긴 합니다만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통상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름 위에 있으면은 상승세, 그죠?
네.
구름 위쪽에 있으면 상승세, 그리고 구름 아래쪽에 있으면 하락세라고 한다면 경계선에서 딱 걸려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때의 이 구름이 종종 이제 저항선이나 지지의 역할을 하거든요.
음. 경계선을 있군요. 네. 음.
그래서 구름이 두터우면은 그만큼 예컨대 위에 있을 때는 아래쪽에 지지가 튼튼한 거고, 반대로 주가가 구름 아래쪽에 있다가 구름이 두터우면은 거꾸로 저항이 두터운 텐데, 지금으로서는 구름이 여기가 상당히 얇은데, 얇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쉽사리 못 들어봐.
네. 음. 네. 못 들어. 음.
그 이야기는 밑에서의 매수세가, 그러니까 일목으로 봐서는 구름이긴 합니다만은 다른 말로 말하면 시장에서의 매수세가 그다지 강력하지는 못하지 않냐. 반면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구름을 훨씬 뚫고 이 위쪽에 올라와 있는 상태이다 보니 코스피에 비해서 코스닥은 아직은 상대적으로 상승을 말하려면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물론 우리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수 관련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에서 코스피 지수와 관련되는 종목들을 우리가 거래하긴 합니다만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사실은 일반인들이 코스닥 지수와 관련되는 종목보다는 역시 코스닥에서는 뭐 바이오주라든지 이차전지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이런 이제 개별 종목 지수와 별로 관련 없는 종목들을 따지다 보니 지수와 연관성이 별로 일반인들 투자하기에 뭐 썩 연관성이 많다고는 말하기 어려우나 어떻게 되었든 간에 코스닥 지수의 움직임은 코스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부진해 보인다.
그렇죠. 네. 예. 음.
아직까지 조정이 끝났다고 말하기에는 좀 더 두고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입니다.
예, 그러면 뭐 말씀 주신 길에 삼성전자 한번 차트 한번 봐주세요.
삼성전자 볼까요?
네, 삼성전자가 시장을 주도해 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요. 사실 삼성전자 가봐야 사실은 지수만 올라가는 거는 개인 투자자들은 별로 안 좋아할 수 있어요.
예.
지-, 지수는 좀 정체돼 있고 말씀하신 그 개별단에서 움직이는 게 좋은데 삼성전자가 워낙 삼성전자도 그럼 지금 신고가 영역 아닌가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신고가죠, 당연하죠.
그렇죠. 네네.
신고가 확 넘어섰죠.
예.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지금 보다시피 구름 위쪽에서 날아가고 있으니까 뭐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뭐 현재로 봐서는 위에 똑같은 이야기죠.
예. 네. 음.
그러니까 위쪽에 뚫렸으니까 그럼 뭐 더구나 오늘 갭까지 만들었으니까 위로 올라간 데 있어가지고 별로 거리낄, 거리낄 것이 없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다만 이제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지표들이, 보조 지표들이 다소 이제 과열 국면에 접어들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격도라든지 예를 들면 알에스아이라든지 뭐 스토캐스틱이나 모든 것들이 다 이제 과열 국면에 접어들면서 이제 빨간불이 다 들어왔을 거라고요.
이격도라든지 뭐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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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빨간불이 들어왔으니까 뭐 왕창 계속적으로 그냥 뭐 이제 주가가 미친 듯이 이제 가고 있는 거니까 뭐 하루 이틀은 더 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좀 정신을 차리고 다소간 좀, 아, 너무 많이 오지 않았느냐라고 좀 자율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힘을 내지 않겠냐, 뭐 이렇게 예상하는 것이 현재로 봐서는 합리적이다라고 판단이 되네요.
네. 음, 네. 민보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삼성이 오르면 코스피 지수만 오를 뿐 개별 종목은 오히려 나빠지는 거 아닌가요? 뭐 나빠진다는 것보단 뭐 지수 올라가면 재미없죠, 그죠? 예.
<laughs> 근데 삼성전자가 지수에 차지하는 위치가 삼십 퍼센트쯤 되니까 삼성전자가 일 퍼센트 오르면은 지수가 영 점 삼 퍼센트 오른 것과 마찬가지가 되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들은 이제 뭐라 그럴까, 삼성전자만큼의 에너지를 이제 뺏기는 거니까 좀 덜 오른다고 볼 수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또 달리 이야기한다면 삼성전자로 인해 가지고 지수의 분위기가 올라가면은 다른 종목도 덩, 덩달아서 그죠, 분위기를 타는 거니까 꼭 삼성전자가 다른 개별 종목에 피해를 준다고 말하기에는 좀 무리겠죠.
음, 그러니까요. 같이 올라. 음. 아, 그건 이런 것 같아요.
그렇죠?
피해를 준다는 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관심 있는 바이오라든지 뭐 이런 쪽에는 에너지가 안 가는데 오늘도 보면 삼성전자 가니까 소부장 같은 경우는 따라서 쭉쭉 가잖아요.
예, 예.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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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그런 쪽으로 포커스는 이제 좀 맞추면 될 것 같고요.
예.
네. 환율도 좀 봐야 됩니다. 워낙 뭐 환율 전문가, 외환 전문가이신데 원화가 뭐 환율 속도가 워낙 빠르게 원화가 지금 강세로 가서요.
예.
제가 아까 적어놓은 거 천백팔 원, 천백십 원 깨진 것 같죠, 오늘.
예. 그렇죠. 예. 환율 계속 떨어지고 있죠.
네. 그리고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환율은?
어, 최근에 그 결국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조금씩 들어오곤 있는데, 전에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 주식시장에 들어올 때는 달러를 팔아서 그걸 가지고 원화로 바꿔서 주식을 사면서 동시에 예컨대 일 년 뒤나 육 개월 뒤에 달러를 미리 선물환으로 매수를 했어요.
네. 사서. 네. 어, 네.
그러니까 현물환으로 팔면서 그때 가서 환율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 선물환으로 매수를 했다는 말씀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선물환 매수는 이제 복잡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선물환 매수하면 이게 다시 현물환에 영향을 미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현물환으로 팔면서 다시 선물환으로 산다는 이야기는 팔고 사니까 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좀 낮았다고 보여지는데, 요즘 와서 외국인들의 주식의 매매 행태는 안 해요.
네. 해지 안 해요? 어, 어떻게 해지를 안 하지?
외국, 저, 제 은행에 있는 딜러들 후배들 들어보면은 애들이 주식을 그 사면서 달러를 팔고 그 달러를 헤지 안 하고 내버려 둔다 얘기예요.
네. 네. 어.
그래서 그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달러 매도가 고스란히 우리나라 그 달러 대 원화 환율의 강세가 반영이 되면서 환율이 떨어지고 있고요.
워낙 강세로 가는구나. 오.
그 다음에 더더구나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그 뭡니까? 일반인들도 이제 외국 그 해외 투자가 많은데 해외 투자 와서 달러 샀다가 그 달러 다시 원화로 바꿔가지고 그 뭐야 달러를 그 팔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해외 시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옛날에 샀던 그 달러가 계속적으로 시장에는 공급으로 작용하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래저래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시장에서 압력을 넣고 있는 것 같고요.
해외 투자 많이 하시죠. 예. 음.
또 하나는 이제 전반적으로 달러 인덱스 이야기입니다만은 달러 인덱스 또는 바이든으로 인해 가지고 바이든이 만약에 대통령이 앞으로 된다면 과거에 트럼프랑 관리, 미국과 중국 간의 관계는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겠냐.
음. 네.
그렇게 된다면 이때까지 위안화의 경우에는 혹시 트럼프가 관세로 인해 가지고 다시 압력을 넣을 때를 대비해서 위안화를 억지로 평가 절하하 있었던 경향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중국의 경우에 그 외국인 투자자들을 다시 또 유인하기 위해서 위안화를 상당히 절상시켜가는 경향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네. 예.
위안화가. 그래서 위안화가 절상이 되면서 덩달아서 달러 대 원화 환율도 덩달아 절상되고 있는 뭐
원하는 강세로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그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약속.
그리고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은 올라갈 수가 없는 구조예요.
네. 예. 음.
왜냐하면 현재 우리나라 국제수지가 육십 개월 과거 오 년 동안에 경상수지가 적자가 된 달이 한 번, 두 번밖에 없어요.
계속 흑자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오월 달인가 유월 달인가 그 당시 코로나 때문에 잠시 소폭의 적자로 나타난 이후에는 계속 흑자였으니 결국은 경상수지가 흑자라는 이야기는 수출로 해서 벌어들인 달러가 훨씬 더 많다는 이야기고, 그것들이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에 쌓이면서 계속적으로 외환시장의 그 공급 물량으로 들어오다 보니 달러 대 원화 환율은
맞아요. 네. 예. 음.
예.
여간해서는 오르기가 어렵죠.
그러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까?
현재 오늘 뭐 어제 어저께만 하더라도 뭐 금방 천백 원대를 무너뜨릴 듯한 그런 모습이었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 뉴욕 역외에서는 환율이 거의 엔디에프 시장에서 한 십 원 정도 빠졌단 말씀이에요.
네. 예. 음. 아, 그렇게 많이 빠졌어요?
엄청 빠졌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 같은 경우에 아침에만 하더라도 딜러들 사이에 이렇게 오늘 당장 천백 원이 아니고 천구십 얼마를 보는 거 아닌가 라고 했습니다만 오늘은 그렇게까지는 밀리지 않았는데 당국의 개입도 있고요.
어, 네. 음. 음, 음,
그래서 급격한 달러 대 원, 달러가 환율이 떨어지면 당국의 개입도 우려되고 해서 선뜻 달러를 천대 원대로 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만 결국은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음. 네. 그 차트 한번 보여주실래요? 환, 환, 네.
예, 현재, 예.
환율 차트? 네.
네, 현재 달러 대 원화 환율 보다시피 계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예. 예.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추세가 다 뭐 구름 아래쪽에 있을 거니까, 아, 일봉이죠.
이게 일봉이죠?
그렇죠.
주봉은요? 어느 정도
네, 주봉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계속해서 뭐 주식으로 얘기하면 흘러내리는 그런 차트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주식은 원하는 이제 강세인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강세 흐름으로 가는 거고요.
예, 예, 예.
네.
이게 이 주봉인가요? 이 지금 차트가 이거
이게 주봉인가요?
잠깐 이게 아, 주봉이죠.
네.
예, 예.
네, 네.
어, 잠깐만 이게 달러 대 원화 환율 맞나요? 음.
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저, 저, 예.
네. 그 우리 김중군 대표님 오셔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십니다. 아까 뭐, 어, 우리 김중군 대표님 많이 기다리고 있었다고 전해주랍니다. 우리 한지혁님께서.
아, 예.
네, 예, 네, 한지혁님께서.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그리고 우리 알바 제시켜, 알바 제시켜는 직접 안 하고 알바한테 시킨다는 얘기인가요? 아이디가? 네, 재밌는 분인데 김중군 선생님은 저희가 제일 믿고 의지하는 분이라고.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또 에, 환호해 주시면 예, 자주 모셔야겠습니다. 예, 뭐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네, 뭐, 네, 네.
아, 이게, 이게, 여기가 최근 차트가 아니어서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러면 보, 보입니까?
그렇군요. 예.
네, 일, 일, 어쨌든 일봉 차트로, 네, 네.
이게 이제 일봉인데, 일봉인데 그야말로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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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예, 그러니까 뭐, 뭐, 약, 그러니까 뭐 구름과 이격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제 살짝 살짝 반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달러 대 원화 환율은 근본적으로 흐름이 하락세이니까, 뭐, 현재로 봐서는 흐름 추세를 바꿀 만한 그런 뚜렷한 모멘텀도 보이지 않는다.
음, 네.
이렇게 보여지네요.
예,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어, 것들을 모아서 모아서 연말까지 시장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음, 음, 예,
이제 코스피 쪽은 열렸다.
예, 예. 그렇지, 열렸다. 예.
코스닥은 조금 주춤거리고 있다. 예.
그러니까 시장의 주체, 매입 주체가 그 전까지는 이제 동학 개미로 대표되는 개미들이 주가를 천삼백부터 천사백부터 시작해서 이천 얼마까지 이제 끌어올렸고요.
예. 네.
최근 들어서 이제 개미들, 동학 개미들, 일반인들이 좀 주식을 파는 경향이 있으면서 그 자리를 이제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선물도 현물도 주식을 끌어올리는 이런 양상인데, 반면에 코스닥에서는 여전히 외국인들은 적극적으로 매수하기보다는 아직도 개인들이 매수세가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그렇죠.
음, 기관, 코스닥 기관도 팔고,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다소간 좀 외국인들의 끌어들임이 없으면서 좀 주춤거리고 있는 것 같은데, 현재 달러 대 원화 환율이 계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원화 자산의 강세가 예상이 되는, 되는 판국에서는 적극적으로 계속해서 매수세로 들어오지 않겠냐.
예.
더구나 어, 연초에 삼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일반인들을 연락이 주식을 살 때 외국인들은 몇 조 원을 주식을 팔면서 우리나라 포트폴리오에 상당히 이제 처분했으니까 그 모자란 그만큼을 채우기 위해서라도 환율도 이렇고 그러니까 외국인 입장에서 상당히 그 적극적으로 매수할 만한 그런 시장이 되지 않았느냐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채워놔야지. 예. 예. 그러면 어쨌든 간에 쭉 궤를 같이 하지만 시장은 어쨌든 지수, 지수나 상승 자체는 대형주가 탄력이 더 좋겠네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네.
예, 그렇겠죠. 이제 그동안에 그 시장을 이끄는 주체가 달라진다면, 그전에는 개미들이니까 뭐 우리가 통상 알기로 바이오라든지 제약주라든지 뭐 이런 이차전지 등등 이런 소위 테마 관련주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테마 순환하면서 올라 시장을 끌어올렸다면, 지금부터는 테마주들은 다소간 좀 주춤하고 대신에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으로 대표되는 이런 지수 관련 대형주들이 시장을 이끌어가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요. 네. 음, 음, 음. 네. 기술적 분석의 대가, 하이든이 기술적 분석의 아버지라 그러는데 기술적 분석의 아버지. 네, 국내 시장에서 우리 마크로 헤지 코리아 <laughs> 김종근 대표님 모시고 시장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번에는 네, 마음에 안 드세요? 표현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 여기 삼촌으로 하고 했습니다.
예. <laughs> 삼, <laughs> 예.
<laughs> 예, 그럼 저도 이제 오래 뵈왔고, 어, 그래서 신뢰감이 있으시잖아요.
예. 음, 음, 음.
예, 정말 산전수전, 네, 공중전, 화생방전, 전자전, <laughs> 예?
공중전, 예. 예, 화생방전. <laughs> 전자전, 예.
예, 요즘 뭐 다 겪으셔서 우리 또 방송 보시는 분들, 우리 한국증권TV 우리 청취자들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겁니다.